네, MelOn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SISTAR의 소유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. 정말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 여러분들께 즐거운 소식 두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. 첫 번째는 제가 2월 <laughs> 14일 날 저와 엑소 백현 씨가 함께 호흡을 맞춘 콜라보레이션 곡 비가와가 발표됩니다. <laughs> 네, 이번 곡은 스타쉽X의 2017년 첫 번째 콜라보 프로젝트인데요. 저는 썸으로, 백현 씨는 드림이라는 곡으로 듀엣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이번 콜라보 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자주자주 들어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, 두 번째 즐거운 소식은요. 제가 MelOn DJ, 라디오 스타 DJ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. 예. 네, 보내주신 사연을 쭉 다 읽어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정말 제 스타일에 딱 맞는 사연들 너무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. 네, 덕분에 녹음을 너무너무 재밌고 즐겁게 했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또 이제 제가 나왔으니까 대놓고 얘기할게. 노래 홍보하려고 왔어요. 네, 노래 홍보해야 되니까. <laughs> 노래 홍보해야 되는데 일단 이 비가와라는 노래 자체가 제가 정말 애정애정하는 곡입니다. 쌤, 여기 응급환자 발생이요. Arrest예요. CPR 준비해주세요. 흉부압박 하겠습니다. <laughs> 나의 임무는 응급실을 찾는 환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어 생명을 소생시키는 것이다. 숨을 불어넣어야 해. 숨을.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뭔가 뺏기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<laughs> 소유의 다이어리를 훔쳐보는 시간입니다. 소유의 다이어리. 네. 이걸 가져왔어요. 짜잔. 소유의 다이어리. 제가 좀 엄선했어요. 제가 2010년부터 어쨌든 데뷔하고 나서 2010년부터 어떤 다이어리를 가져가서 보여드려야 될까 이렇게 봤는데 이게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. 네. 눈이 온다 아주 많이. 눈물이 난다 If Only를 봐서 이렇게 써져 있네요. <laughs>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Today. 이 노래 진짜 좋아하거든요. 2월 14일 날, 2월 21일 날 정오에 MelOn 들어오시면요. 스타 DJ 소유와 함께 하실 수 있고요. 멜론에서 언제든지 다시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. 친구와 함께, 가족과 함께 기분 좋게 들어주시고요. 감상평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. 네, 입춘도 지나가고 점점 봄이 오고 있어요. 그래도 아직 추우니까 늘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감기 조심하시고요. 행복한 일들이 비오듯 쏟아지는 2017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악이 필요한 순간 MelOn, 지금까지 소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